와, 드디어 우리가 세계문화체험관에 왔어. 의상체험, 놀이체험, 요리체험. 우와, 진짜 재밌겠다. 우리 빨리 들어가 보자.
히히, 나도 너무너무 기대된다. 윌, 정말 재미있겠지?
들어가려면 입장료를 내야겠다.
입장료가 얼마야? 입장료는 한 명당 천 원이야. 우리 모두 입장하려면 얼마가 필요할까? 천 원씩 열 명이면 얼마야? 천재 도와줘.
그럼 한번 돈을 모아보자. 입장료가 한 명당 천 원이니까 한 사람씩 나에게 줘.
어, 그래.
그럼 자, 여기. 그럼 이것을 다 같이 세어볼까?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구천 원에 천 원을 더하면 천 원이 열 장이 되네. 우리가 필요한 입장료가 됐다.
맞아. 구천 원에 천 원을 더하면 바로 우리가 필요한 금액인 만 원이 되는 거지.
아, 그렇구나. 구천 원에 천 원을 더하면 만 원이구나.
자, 그럼 만 원을 내고 우리 다 같이 즐거운 세계문화 체험을 하러 가자. 이쪽부터 구경하자.
여기 봐. 세계문화체험관 방문객 수가 적혀 있어. 이육일칠사? 이 수는 얼마만큼의 수일까? 어떻게 읽는지도 궁금해.
이 수는 만보다 큰 수일까?
음, 그, 그럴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그래, 표를 보면서 설명해 줄게. 이만 육천백칠십사에서 만의 자리 숫자는 이, 천의 자리 숫자는 육, 백의 자리 숫자는 일, 십의 자리 숫자는 칠, 일의 자리 숫자는 사야. 코리아, 이제 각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값을 말해볼래?
만의 자리 숫자 이는 이만을, 천의 자리 숫자 육은 육천을, 백의 자리 숫자 일은 백을, 십의 자리 숫자 칠은 칠십을, 일의 자리 숫자 사는 사를 나타내.
맞아. 콜이 정말 영리한걸. 이제 내가 정리해볼게. 만이 두 개, 천이 여섯 개, 백이 한 개, 십이 일곱 개, 일이 네 개인 수를 이, 육, 일, 칠, 사라고 쓰고 이만 육천백칠십사라고 읽어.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들으니까 이해가 잘 된다. 천재 설명은 역시 최고야.
저쪽으로 가보자. 지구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니. 여기 완전 마음에 든다.
맞아. 나는 하와이 전통 의상을 입고 훌라춤 출래.
<laughs> 재밌겠다.